안녕하세요, 월급쟁이입니다. 이번 주 드디어 골프존이 터져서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화면은 제가 상단에 뜨는 지난 영상 때 말씀드렸던 목표 주가인데요. 당시 십칠만 원을 목표로 투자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지난 유월 초에 샀는데요. 길고 긴 횡보를 지나서 드디어 이번 주에 터져버렸네요. 십칠만 원도 뚫고 올라갔습니다. 삼 분기 이익 발표했는데 예상치보다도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 분기 이익도 역시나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 순이익이 칠백칠십구억을 예상을 했었는데 이번에 팔백칠십삼억으로 애널리스트들 평균치도 백억이나 올랐습니다. 이걸 지난번 목표주가 계산에 반영을 해보면은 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그렇다고 제가 십구만 원 갈 거니까 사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스스로의 투자 판단에 의해 매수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스물네 주 갖고 있던 거 대부분 오를 때마다 분할 매도 했고요. 십칠만 원 부근에서 좀 많이 팔았고 현재는 꼴랑 네 주 남아 있습니다. 목표주가 십칠만 원 드디어 달성했으니까 다 팔아버릴까 했는데 아까 보시다시피 이익 증가가 커서 목표 주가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더 들고 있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주가가 뜨면서 갑자기 개인 투자자 관심도 높아졌고 외국인도 마구 매수하고 있어가지고 금방 십팔만 원, 십구만 원 갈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비록 소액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분석해서 투자를 했고요. 몇 개월 참고 기다렸는데 드디어 탁 터져주니까 정말 기분 좋네요. 이 맛에 개별주 투자들 하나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